안녕하세요, 다현쌤입니다. 어, 오늘 컬러랩 전체 교육이 있었어요. 트렌드 교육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공유해 보려고 영상 켰어요. 여러분들이 요즘 유행하는 아이템 하나씩 사실 때 이 영상을 보고 사시면 더 딱 맞는 걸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서 아직도 와이투케이 패션이 계속 이어진다고 해요. 근데 이 와이투케이 패션은 제가 나중에 골격별로 우리가 어떤 스타일링을 그나마 소화할 수 있을지 한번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와이투케이 패션은 지나서 유행하는 소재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첫 번째, 데님. 올해 유행이 또 데님이라고 해요. 사실 데님은 굉장히 오랫동안 계속 유행해왔던 아이템이기는 해요. 특별히 더 유행인 만큼 여러분이 이제 평소에 자주 입으시는 바지보다는 상의 아이템으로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데님은 생지 데님이 있고 워싱이 된 데님이 있어요. 그래서 워싱 데님 중에서 뭐 rinsed 데님이라고 얘기를 하면 세탁이 한번 진행된 생지예요. 그래서 생지보다는 좀 광택감 같은 게 좀 떨어지긴 하지만 어, 생지의 진한 컬러를 이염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스톤 데님 같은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돌청. 블리치 아웃 데님, 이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이스진. 그래서 더 표백을 많이 해서 어, 흰 부분이 많은 그런 진을 우리 아이스진, 블리치 아웃 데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생지에 비해서 rinsed 데님이 조금 더 밝아지는 느낌이 있고, 그거에 비해서 스톤 데님과 블리치 아웃 데님은 명도가 많이 밝아진 연청 계열이 좀 더 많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후가공 같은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코팅진, 코팅진 같은 경우는 광택이 나기 때문에 어, 약간 가죽 느낌처럼 보여질 수도 있어요. 광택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입으면 좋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코팅 처리가 됐기 때문에 조금 더 확장되어 보이는 느낌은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찢어놓은 destroyed 진의 이런 후 가공도 있죠. 그리고 또 올해 트렌드는 destroyed 진이 또 큰 트렌드예요. destroyed 진은 이렇게 작게 작게 이렇게 흠집을 내놓은 게 아니라 박박 찢어놓은 느낌이 나는 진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구멍 자체가 되게 큰 타입이기 때문에 내추럴 타입들이 조금 더 잘 어울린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명도가 높으신 분들은 고명도의 연청 제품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고요. 아무래도 저명도 타입이신 분들은 진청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게도 중명도 분들은 중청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뭐 명도가 높든 낮든 대비감이 잘 받는 분이 계신다면 진청의 이너를 밝게 해서 대비감을 살려 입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실생활에서 청을 어떻게 입으면 예쁠까 그냥 좀 참고 자료를 가지고 와봤어요. 어, 이렇게 제니님처럼 연청 자켓을 어, 이렇게 연한 색의 컬러의 바지랑 입어주셔도 너무 좋고요. 위아래 이렇게 색깔을 맞춘 느낌은 사실 연청을 청청으로 입으면 진청을 청청으로 입을 때보다 훨씬 좀 덜 부담스러워요. 약간 스카이 블루 색깔 셋업을 입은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흰 셔츠에 청 데님 진을 받쳐 입어도 좋고요.
그리고 청바지보다 조금 더 밝은 느낌의, 더, 더 밝은 느낌의 청을 같이 위아래로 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좀 조화로운 배색을 할 때는 고명도가 위쪽에 가고 저명도가 아래쪽에 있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인 배색이라고 얘기를 해요. 봄브라이트나 겨울브라이트 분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중청을 선택하는 방법도 좋고요. 이렇게 밝은 색과 대비를 시켜서 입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무래도 채도가 높으신 분들은 또렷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대비감을 살려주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무조건 법칙은 아니고요. 봄브라이트, 겨울브라이트에도 대비감이 적은 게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답니다. 위를 오히려 어둡게 가서 조금 더 불안정적인 조합에서 나오는 그런 톡톡 튀는 느낌과 생동감을 조금 더 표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는 이런 룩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마지막 사진 보면 이렇게 스커트 밑에 흰 색깔 수술이 달려있어요. 이걸 프린지 디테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수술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또 올해 또 트렌드라고 하-, 얘기를 하네요. 이렇게 안에 셔츠를 받쳐 입거나 흰 티셔츠를 받쳐 입는 그런 방식은 채도가 높으신 분들한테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것도 좀 대비감이 있는 스타일링인데요. 이번엔 데님의 명도가 조금 더 낮은 컬러여서 이제 뭐 가을딥, 겨울딥 타입의 대비감이 좀 받는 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어두운 색이고, 여기 첫 번째 보면은 셔츠에 이렇게 low-rise 스커트를 매치했는데요. Low-rise 또한 올해 이천이십삼 년 트렌드이기도 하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올해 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올해 제품은 아니고 이거 아크네 스튜디오 룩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청 블루종 되게 매력있지 않아요? 이렇게 블루종을 데님으로 매치하는 것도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세 번째 컬러처럼 스티치가 화이트로 배색되어 있는 것도 어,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주는데 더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번째 원피스 같은 경우는 스티치가 좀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조금 캐주얼한 느낌보다는 단정하고 포멀한 느낌을 내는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 아까 얘기했던 두 번째 컬러 돌청 같네요. 세 번째처럼 금속 반짝거리는 단추가 포인트로 있는 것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청 패션을 청 바지가 아니라 이런 원피스나 자켓류로 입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올해는 청청이 유행이라서 청 셋업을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청 같은 경우는 이런 패치워크가 되어 있는 이런 스타일 같은 게 또 트렌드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 제가 제시한 사진들 같은 경우는 다 올해 제품들은 아니고요. 이제 올해 트렌드를 가지고 어떻게, 어, 실생활에서 응용하면 좋을지 좀 사진을 조금 다양하게 폭넓게 가지고 왔어요.
자, 중요한 거 퍼스널 컬러랑 좀 연결하자면 고명도 분들은 연청을 입어주시고 중명도 분들은 중청, 저명도 분들은 찐청을 조금 선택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올해가 패치워크된 스타일이 유행이라고 하니까 패치워크된 컬러들을 나에게 맞는 컬러들을 잘 골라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올해 또, 또 다른 유행은 시퀸이래요. 시퀸은 어, 금속이나 뭐 플라스틱 같은 반짝거리는 작은 조각으로 만든 장식 소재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스팽글, 스팽글이나 반짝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퀸을 굉장히 좋아해요. 시퀸은 광택이 좋은가요? 좋지 않은가요? 좋죠. 그렇기 때문에 청색, 클리어한 타입들에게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랍니다. 이렇게 이게 어울리지 않는 탁한 타입이거나 조금 더 광택이 적은 게 어울리는 타입들한테는 어떻게 입냐? 요렇게 시퀸도 소재가 완전 메탈릭한 느낌이 있으면 그 인어공주 비늘처럼 조금 투명한 느낌이 나는 것들이 있거든요. 요 일 번이나 삼 번 사진처럼 투명한 느낌이 나는 시퀸은 덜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톤을 한 톤으로 매칭시켜주는 것도 튀지 않는 방법일 수 있어요. 첫 번째 사진이나 세 번째 사진 보면 톤이 잘 조화롭기 때문에 이 시퀸이 그렇게 막 눈에 거슬리거나 확 튀진 않는 것 같아요. 이 카키 색깔, 카키 색깔도 위에 룩이 니트가 카키이기 때문에 톤이 비슷한 톤으로 연결되어 있는 tone on tone 조합이기 때문에 또 괜찮을 수 있어요. 이 마지막 베이지 컬러, 베이지 컬러와 베이지 니트를 또 매칭한 것도 또 예쁜 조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과감하다면 원피스로 입어주는 것도 좋겠죠? 봄, 여름, 가을, 겨울 타입 그냥 큼직큼직하게 시퀸 어떻게 입으면 예쁠지 참고자료 가지고 왔어요. 유진 씨가 입은 이 체크 시퀸 스타일도 너무 예쁘고요. 이게 로즈 골드나 아니면 조금 비비드한 스커트 컬러로 조금 딱 포인트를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반짝이의 그런 클리어한 느낌 잘 안 어울리시는 분들이라면 상체보다는 스커트로 내려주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또 부담스럽지도 않고요. 이렇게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 실버, 실버나 이런 화이트 느낌의 시퀸이 같이 들어있는 이런 컬러들이 너무 잘 어울릴 거고요. 조금 뭐 좀 채도가 높은 여름 브라이트 같은 타입들은 이렇게 이 spangle의 크기가 조금 커져도 예쁠 것 같아요. 가을은 골드를 조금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골드나 카키 컬러, 그리고 상의 컬러로 포인트를 준다면 가을 딥 타입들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겨울은 이런 실버나 블랙 느낌을 조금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다크 초코색 같아요. 그것도 너무 매력적인 그런 시퀸 아이템이라서 시퀸 아이템 잘 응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위에를 자켓과 포멀한 셔츠랑 같이 입는 것도 굉장히 믹스 매치로 예쁜 것 같아요. 좀 부담스러우시다면 이렇게 신발이나 가방 같은 아이템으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레이스인데요. 레이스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어요. 근데 그 레이스를 전체로 레이스 원피스를 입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살짝 스커트 위에 덧대져 있다든지 아니면 뭐 자켓을 입을 때 안쪽에 살짝 레이스가 포인트로 올라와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레이스를 포인트로 사용해도 좋아요. 레이스 고르시는 꿀팁을 좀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이건 진짜 꿀팁이에요. 여러분, 레이스의 크기가 촘촘한 레이스도 있고 큰 레이스도 있어요. 여러분, 이건 패턴과 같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고명도 타입의 분들이 패턴이 작은 게 잘 어울릴 가능성이 그래도 조금 높거든요. 물론 이거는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명도 타입의 사람들은 좀 레이스가 촘촘한 게 잘 어울릴 가능성이 커요. 패턴도 좀 작은 게 잘 어울릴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패턴이 조금 큼직한 그런 게 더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명도가 조금 더 낮은 타입의 분들이 큰 패턴이 어울릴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저명도의 분들이 레이스 패턴이 조금 더 큰 게 어울릴 가능성이 커요. 여러분의 퍼스널 컬러에 맞게 레이스 크기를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레이스의 광택감도 중요해요. 내가 약간 광택이 억제되어 있는 레이스가 좀 잘 어울릴지 광택이 있는 좀 얇은 레이스가 어울릴지는 여러분의 청탁의 속성에 한번 비교해서 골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가죽 한번 볼게요. 가죽이야말로 광택이 나는 가죽과 빈티지한 가죽이 있어요. 광택이 나는 가죽은 청 타입에게 좀 더 잘 어울리고요. 빈티지한 가죽은 좀 탁 타입에게 좀 더 잘 어울려요. 그리고 한 가지 더하면 청 타입들 중에서도 채도가 높은 타입들은 더 하이 글로시한 타입들이 좀 더 잘 어울릴 수 있고요. 어, 저채도인 타입들은 좀 잔주름에서 나오는 그런 억제되어 있는 광택이 조금 더 어울릴 가능성이 크답니다. 가죽까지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 얘기하면 데님, 시퀸, 그리고 레이스와 가죽 아이템 얘기해봤는데요. 데님 같은 경우는 명도에 따라서 여러분들한테 어울리는 아이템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시퀸 같은 경우는 내 퍼스널 컬러에 맞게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잘 어울리는 타입들은 클리어한 청 타입의 고채도 타입들이 조금 더 잘 어울릴 가능성이 있어요. 레이스 같은 경우는 내 이미지나 내 퍼스널 컬러에 따라서 레이스의 크기나 광택감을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죽 같은 경우도 여러분, 가죽도 광택이 있는 아이템이라서 시퀸이랑 비슷한 기준으로 여러분들한테 어울리는 걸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트렌드 영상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이렇게 있습니다. 졸려 하시길래 이렇게 유모차 두고 옆에서 일하고 있습니다.